목우촌 시그니처 수제햄 선물세트 오 호는 정말 고급스러운 선택입니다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길어서 선물용으로 제격이지요. 이 제품은 냉장 보관이 필요하며 프리미엄 수제햄으로 구성되어 있어 더욱 믿음이 갑니다. 구성품은 소스 이 종과 수제햄 삼 종으로 되어 있어요. 각각의 햄은 견고하게 포장되어 위생적이고 크기도 넉넉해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특히 국내산 돼지고기를 사용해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답니다. 포장 상태도 고급스럽고 정갈해서 선물하기에 정말 좋습니다. 빠른 배송과 신선한 맛까지 더해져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건국햄 수제햄 선물세트 이 호는 정말 멋진 선택이에요. 다양한 햄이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어서 명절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. 레버케제, 누스햄, 복부워스트, 카바노치까지 각기 다른 식감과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신선도가 뛰어나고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 더욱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답니다. 포장도 예쁘고 부직포 가방까지 함께 들어있어 선물하기에도 좋고 냉장 보관만 잘하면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가격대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꼭 추천드려요. 햇살푸드 명작 수제햄 선물세트 일 호는 정말 특별한 제품입니다. 천 그램의 풍성한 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종류의 햄이 들어있어요. 비어신킨, 퐁듀 비프스테이크 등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하죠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 소비기한이 남아있어서 선물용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포장 상태도 화려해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선물하기에 아주 적합해요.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니 친구나 가족에게 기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